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또 크신 평강과 보호하심이 우리 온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자, 오늘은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 말씀 중심으로 신앙의 자리 지키기, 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앙의 자리 지키기.
신앙의 자리 지키기.
예. 또 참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또 축복이 되는 말씀인데 잘 들으시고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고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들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 신앙생활을 시작한 아브라함이 늘 그냥 100% 항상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항상 승리의 생활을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래서 실패를 경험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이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실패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늘 100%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승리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렇지 못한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하기도 하고 또 신앙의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아브라함의 어떤 실패를 타산지석 삼아서 왜 그가 이런 신앙의 실패를 또 실수를 하게 되었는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이런 실수하지 아니하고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상황을 좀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하란에 살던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그렇지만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건기와 같은 계절이기 때문에 너무 황량하고 어디 머물 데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계속해서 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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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상황에 기근까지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결심하였습니다. 애굽에는 큰 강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기근이 좀 와도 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가족들을 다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정이 잘못된 결정이었죠. 일단 성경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결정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물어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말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마도 아브라함이 자기 마음대로 애굽 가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은 지금 가나안 땅을 떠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신앙의 땅입니다. 그러나 애굽 땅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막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아브라함은 삶에 어려움이 있다고 세상을 향해 바로 달려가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좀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서 살고 그로 말미암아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떠나는 게 아니라 그 신앙의 땅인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아예 애굽에 살려고 내려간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거류하려고 내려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류한다고 하는 것은 잠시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에 아예 살려고 완전히 이주하려고 이민 간 것이 아니라 가뭄이 들어서 지금은 어려우니까 잠시 내려가서 거기서 지내다가 가뭄 끝나면 다시 돌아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나안 땅, 애굽 땅으로 내려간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럴 수 있겠다 싶지 않습니까? 아예 가나안 땅을 버리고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어려우니까 잠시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 땅에 살다가 상황 좋아지면 그때 다시 돌아오겠다. 얼마든지 우리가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잠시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신앙의 자리를 떠나는 것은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아주 위험하고 큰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결정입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주 의미 있는 것들은요, 이 아브라함의 그 행로, 오고 가는 일들을 표현하는 그 단어들을 좀 살펴보면 좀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올 때 성경은 뭐라고 말했냐면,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가나안 땅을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킹 제임스 버전 밑에 영어가 이제 킹 제임스 버전인데 이게 원어하고 굉장히 가까운 버전인데 이 영어에 의하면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거를 went forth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forth라는 말은 무엇을 향하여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것을 가나안을 향하여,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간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영어로 came into, 가나안 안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앞으로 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갈 때는 뭐라고 했냐면 내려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영어에 보면은 went down 이렇게 됐어요. 내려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도를 보면요, 지리적으로 보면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오는 것도 내려오는 곳이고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가는 것도 다 내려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올 때는 하란을 향하여 갔다, 가나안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표현하고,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갈 때는 내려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가나안에 가는 것은 하나님이 지시한 곳을 향하여 가는 것이고 그곳으로 들어가는 것이지만, 거기서 애굽으로 가는 것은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영적인 의미에서도 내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 그 은혜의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벗어나 영적으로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또 이 거류한다, 애굽에 거류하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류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거류한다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잠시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단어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일은 이 거류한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 그 첫 번째 의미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Turn aside from the road. 길로부터 벗어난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머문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의미라는 거예요. 즉 어디를 잘 가다가 그 길을 벗어나서 다른 곳에 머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죠. 영적으로 볼 때 신앙의 길을 잘 가다가 잠시 벗어나서 다른 곳에 머물러 있다라는 그런 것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단어가 이 거류한다라고 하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종합해 보면 아브라함이 신앙의 여정을 잘 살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을 향하여 잘 살다가 그에게 닥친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신앙의 자리를 잠시 떠나 내려가서 잠시 신앙의 삶으로부터 벗어나서 살고 있다. 그에게 다가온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신앙의 자리를 떠나서 잠시 다른 곳에 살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 하다가 삶이 어려워지니까 그 삶을 살아갈 방도를 고민하다가 어떤 방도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길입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먹고 살기 위해서, 일단은 삶이 안정되기 위해서 잠시 신앙을 내려놓고 그 길을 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아예 하나님을 떠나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예 신앙생활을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지금 어려우니까 잠시 신앙생활하는 것을 내려놓고 일단 살아갈 방도를 찾고 그래서 삶이 안정되면 다시 신앙생활로 돌아오겠습니다 라는 결정인 겁니다. 우리에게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일단은 안정된 삶이 중요하니까 신앙생활 잠시 내려놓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신앙은 내려놓을 수 없다는 생각으로 신앙의 자리를 지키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님이신 아브라함은 잠시 신앙생활을 내려놓기로 <laughs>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든 것이 생각한 것처럼 잘 되었습니까? 우리 남자분들은 어떠신지 모르지만 우리 여자분들, 특별히 아내분들은 굉장히 화가 나는 상황이 <laughs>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애굽으로 가족들을 다 데리고 내려가다가 애굽에 거의 다다랐을 때 아브라함이 아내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참 예뻐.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렇죠? <laughs> 당신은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야. 굉장히 칭찬하는 것 같은데 당신은 너무 아름다운 여인인데, 그런데 당신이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어서 애굽에 내려가면 사람들이 당신을 뺏으려고 나를 죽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 애굽 가면 그냥 오빠 하자, 오빠. <laughs> 내 여동생 하자. 그렇게 얘기하면 당신도 살고 나도 살고 얼마나 좋냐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와이프 이쁘다고 칭찬한 말 같지 않고 자기 살겠다고 비겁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참 이런 남자를 믿고 여기까지 왔다 하는 거 생각하면 참 사래가 불쌍하긴 합니다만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내려가면 우리 오빠 동생 하자 그냥. <laughs> 그래서 그래 당신도 살고 나도 살지 그러는 거죠. 예상대로 애굽에 내려가자 사람들이 사래가 너무 예뻤던 모양이에요. 아주 사래의 아름다움을 보고 너무너무 놀라서 그냥 바로 왕에게 요즘 말로 강추를 했어요. <laughs> 바로 왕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바람에 그 바로가 그 얘기를 듣고 당장 그 여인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사래가 궁궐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그 사래로 <laughs> 이름은 비슷합니다만 그 사래로 많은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종들과 많은 것들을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아내는 뺏겨서 궁궐로 들어가고 또 그 대가로 얻은 많은 짐승들과 재산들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와, 나는 복받았다. 이렇게 많은 것을 얻었으니 복받았다 그랬을까요? 그런 생각했으면 진짜 인간도 아니죠. 그렇죠? <laughs> 정말 마음이 무너졌을 거라 생각이 돼요.
아, 내가 왜 애굽으로 왔는가? 이러려고 내가 애굽에 왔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많이 무너졌을 것 같습니다. 사실요, 아브라함이 가장으로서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겠다고 결정한 것 중에 중요한 원인은 가족들 때문 아니었겠어요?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너무 상위의 삶의 환경이 어려우니까 내 아내와 내 가족들이 좀 안정되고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결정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정말 특별히 아내에게 안정된 삶과 풍요로운 삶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큰 결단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 삶을 얻겠다고 신앙까지 포기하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정작 그 가정이 파괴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자기 아내를 빼앗겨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안정되고 풍요로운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실 이런 일들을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보고 듣습니다. 부부가 이민 와서 열심히 살면서 가정의 안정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붙들고 신앙생활 잘 하다가 어느 날 어떤 비즈니스가 잘 되기 시작하고 삶의 안정이 보이고 돈을 잘 벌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하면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거 좀 더 내가 여기 확 집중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민생활 편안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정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신앙생활 하면서 하자니 그게 많이 걸리고, 그래서 잠시 신앙을 내려놓기로 결정하죠. 잠시 신앙을 포기합니다. 아예 신앙생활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잠시 신앙을 내려놓고 일단 비즈니스에 집중해서 내 삶이 안정되고 풍요로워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면 그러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면서 잠시 신앙을 내려놓기로 결심하고 그쪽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물질적인 안정과 삶의 풍요를 위해서 그렇게 사는데, 그렇게 결정하고 사는데, 그래서 물질적인 안정과 삶의 풍요는 얻었는데 돌아보니 신앙이 무너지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가정도 다 무너진 현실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깨지고 무너지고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도 깨지고 무너지는 일들을 많이 봐요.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도 뭐 제가 그 이름 얘기하면 여러분 다 알만한 기업체의 사장님이신데 장로님이셨어요. 그런데 뭐 막 기업을 하느라고 막 몰두하다가 신앙 다 잃어버리고 와이프하고 이혼하고 완전히 가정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참 그런 걸 보면 너무 안타까운 거죠. 도대체 그 안정되고 편안한 삶이라는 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는 그런 경우들을 참 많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신앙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진짜 복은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게 우리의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막히면 다 무너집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풍요와 안정 때문에 신앙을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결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자리를 떠나면 안 됩니다. 아니 목사님, 신앙의 자리를 내가 완전히 떠난다는 게 아니라 잠시 잠시 떠났다가 돌아온다니까요. 그게 우리를 속이는 유혹이에요. 그게 우리를 속이는 유혹입니다. 그러다가 더 중요한 것 잃어버리고 아예 못 돌아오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결코 신앙을 내려놓아서는 안 되고 신앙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게 우리의 복입니다. 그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성경의 얘기가 어제부터 시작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하나님 잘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가지고 살았는데 나라가 완전히 망했어요. 자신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고 나라를 지켜주지 못했다고 생각할 만큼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본인은 포로로 저 이방 바벨론으로 끌려갔단 말이지요. 전에 내가 예루살렘에 살 때, 이스라엘 살 때는 그래도 신앙생활 하는 게 자연스럽고 주변 사람들이 다 신앙생활하며 살았으니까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억만리 바벨론에 끌려와 보니까 시대가 바뀌었어요. 상황이 바뀌었어요. 여기는 신앙생활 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이 땅에 끌려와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하면 살아남느냐. 우리가 이민해서 사는 것보다 더 급박하고 더 어려운 상황, 포로민으로 잡혀왔단 말이죠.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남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주변 사람 아무도 신앙생활하지 아니하고 다 바벨론의 어마어마한 신들과 문화 속에 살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기 나라도 아니고 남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있으니 하루하루 살아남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더군다나 왕궁에 들어가서 왕의 신하로 살았습니다. 권모술수가 많고 그냥 조금만 잘못하면 얼마든지 공격받아서 당장에 그냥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하고 긴장되는 그 궁궐 속에서 그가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죠. 거기서 정말 자기의 처신을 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거기서 살아남는다고 하는 이슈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신앙적인 새로운 왕이 등극하면서 새로운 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그 법안은 뭐냐면 앞으로 30일 동안은 어떤 신이나 어떤 왕에게도 예배드리거나 기도하지 말라. 새로운 왕이 등극하고 새로운 제국이 일어났으니까 이제는 이 왕에게만 집중할 것이고 앞으로 30일 동안에는 절대로 다른 신이나 다른 왕들에게 예배드리지도 말고 기도하지도 말아라.
만약에 이 법안을 어기면 즉각 사형에 처한다. 사자굴에 집어넣을 것이다. 이런 법안이 발표된 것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민으로 잡혀왔으면서도 신앙을 지키겠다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나름대로 그냥 기도하면서 신앙을 지켰는데, 이제 30일 동안은 이 모든 예배와 기도를 금한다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당장 사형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갈등되죠. 신앙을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30일만 신앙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30일만, 잠시 동안만, 30일만 신앙생활에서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30일만 잠시 신앙을 떠나면 됩니다. 30일만 신앙을 떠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잠시 동안만 살면 됩니다. 안 그러면 생존 자체가 위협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30일만, 잠시 동안만 신앙을 떠나면 되는데, 이때 다니엘은 어떤 결정을 합니까? 이 상황 속에서 신앙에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자리를 지킵니다. 30일이 아니라 단 하루도 그는 신앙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아멘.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법안이 발표되고 실행된 걸 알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앙의 자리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체포되었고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신앙의 자리를 지킨 다니엘을 보호하여 주셔서 사자의 이빨과 발톱부터 그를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더 놀랍고 중요한 일은요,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 나라의 왕도 하나님을 경배하며 이제는 모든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법령이 발표되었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왕 바로 뒤에 고레스 왕이 왕이 돼서 이 왕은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다 돌아가서 성전 지어라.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끝까지 신앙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지켰던 다니엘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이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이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우리는 신앙의 자리를 지켜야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내가 신앙의 자리를 끝까지 지킬 때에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바로 그 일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이루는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시느니라. 다 같이 그 다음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 하나님의 영광을 최우선으로 하며 하나님의 믿는 신앙의 자리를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신앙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런 신앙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그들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그 삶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 귀한 말씀이죠. 오늘 이야기를 읽어보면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실패로 가정의 파괴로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이 잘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내를 빼앗긴 그날 밤 아마도 아브라함은 정말 탄식하며 울며 기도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습니까? 뭐 짐승 많이 얻었다고 좋아가지고 뭐 그럴 수 있겠어요? 정말 자신의 아내를 빼앗긴 그날 밤 정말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가 정말 어리석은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는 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했겠죠. 하나님 내 아내 꼭 지켜달라고 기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물론 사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또 있기 때문에 사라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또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그랬어요. 어떤 재앙이 내렸는지 모르지만 막 갑자기 전염병이 막 생겼든지 아니면 막 하늘에서 막 이상한 징조가 보였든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바로가 깜짝 놀라서 사래를 불러온 것 같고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사라가 솔직히 얘기한 것 같아요. 나는 아브라함의 아내입니다. 그랬더니 그냥 바로가 바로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너가 말이야 왜 이 사람을 누이라고 해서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했느냐. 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려가라. 이러면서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을 다 돌려보냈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그 다음 13장 오늘 읽진 않았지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네, 13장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시작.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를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신앙의 자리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전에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와서 거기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신앙의 자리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 귀하죠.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자리를 잘 지키며 계십니까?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그 신앙의 자리를 잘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복입니다. 그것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을 살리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길은 바로 신앙의 자리를 결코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신앙의 자리를 떠나신 분들이 있습니까? 제가 잠시 떠났다가 나중에 돌아올게요 하면서 지금 떠나신 분 있습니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의 자리를 떠나는 것은 복의 근원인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고 그것은 결코 축복이 아니라 우리 삶에 큰 화를 불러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지금 신앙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능력의 삶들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신앙의 자리를 떠나 살다가 그로 말미암아 신앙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그로 인해서 많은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다시 붙잡기만 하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 모든 깨어진 가정과 삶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을 붙들고 그분께 나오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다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고 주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믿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항상 눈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그 여호와의 눈이 바로 그런 사람들과 항상 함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땅, 그 신앙의 땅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앙의 자리를 지켜가는 성도들에게, 그곳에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곳에 있느니라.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항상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 자그마한 신음소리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다 듣고 계셔서 그 신앙의 자리 가운데 신앙 지키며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도 어떤 순간에도 신앙의 자리 떠나지 마시고 신앙을 내려놓지 마시고 신앙을 포기하지 마시고 신앙의 자리를 지키며 살 때 그것이 우리의 복이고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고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